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오월 사일 가정의 달을 맞는 새벽 기도회, 특별한 기도의 시간, 가정을 생각하는 주간 둘째 날 시간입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고린도전서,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칠 장 십삼 절 말씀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진 하나님 말씀은 이백칠십 페이지, 이 구약성경, 아, 신약성경 이백칠십 면 고린도전서 칠 장 십삼 절 말씀부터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아멘. 아멘. 십사 절 말씀까지 함께 읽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신 가정, 이 가정이야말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최상의 선물, 최고의 선물입니다. 또 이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질서라고도 말할 수 있지요. 오래전 엘빈 토플러의 책 미래의 충격이라는 책에서 보면 앞으로 예상될 여러 가지 데이터를 분석하여서 그리고 종합하여서 앞으로는 독신주의 또는 동성연애 등등으로 인하여서 그 공경함으로, 공견함으로 인해서 파괴될 가정, 그 파괴될 가족을 토플러는 염려스럽게 전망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서 과연 우리 가정이, 하나님이 주신 우리 가정이 보존되는 길, 살아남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오는 길, 그 길밖에 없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정마다 모든 가정들이 영적 혁명, 이 깨어남, 영적인 대각성 운동이 가정마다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이죠. 우리 가정을 참 가정스럽게, 가정답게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그 가정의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거룩하게 하신 그런 가정의 중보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아내의 그 선한 행실, 아내의 믿음 때문에 남편이 거룩해지기도 하고, 기도해, 기도하는 남편이 또, 아, 그 아내가, 예수 믿는 아내가 기도해주는 그런 자녀가 거룩해진다, 세상과 구별된다, 성결된다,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 아내 또는 남편 그 한 사람 가닥 때문에 그 가족 모두가 거룩해질 수 있다는 사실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집 안에서 찬송 소리가 들리게 하십시오. 그 찬송 소리가 가정을 거룩하게 할 것입니다. 기도하는 소리, 성경 읽는 소리가 가정 안에 늘 들리게 하십시오. 그래서 식구 중에 누구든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예수 믿으면 그는 바로 자기 식구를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의 일꾼 제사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가정 안에서 승리한다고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승리합니다. 진리가 이깁니다. 반드시 그 능력이, 선한 능력이 이기게 됩니다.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너와 네 가족이, 너와 네 식구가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가족 어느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정 전체가, 그 식구 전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가능성, 그 확률이 대단히 높다는 것입니다. 크다는 것이지요. 가족 전체가, 가정이 그리스도 앞으로, 예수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 행복, 그 영적 행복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얼마나 큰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가정 안에 신앙적인 갈등, 영적인 갈등이 계속되고 있는 이상 그곳에는 진정한 행복, 그 행복이 꽃을 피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포도송이가 맺혀지지 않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가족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우리의 생명처럼 귀중한 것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아멘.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다시 한번 하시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가족의 구원, 가정 구원을 위해서 눈물로 땀으로 그렇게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구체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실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지 않는 가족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 문제에, 영혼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십시오. 최대한 관심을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한 영혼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주님 앞으로, 주님의 교회로 이끌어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성령의 도구입니다. 성령의 일꾼이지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놀라운 능력, 복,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힘있게 복음을 증거하십시다. 눈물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진실로 기뻐하실 것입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 같이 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소중한 가족을 주셨는데 참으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주 앞에 올려드리옵고, 가정의 달을 맞은 금주간 특별히 가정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가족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남편과 아내가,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형제간, 동기간들, 친구들, 이웃들이 거룩해지는 역사, 하나님 앞에 구별된 역사, 하나님 쓰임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은혜를 우리가 보고 함께 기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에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 다스리시는 그 나라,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를 능력으로 다 누리게 하옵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귀하게 강한 용사로 일꾼으로 쓰임받는 복을 주시옵소서. 모든 남편들, 아내들, 자식들 모두가 그 책임, 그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순종하고 하나가 되고 화목하고 기도와 감사가 늘 넘치는 그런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 다스리시는 그 의의 나라, 그 평강의 나라, 그 희락의 나라를 마음 가운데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놀라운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주님 몸된 교회에서 귀한 일꾼으로, 강한 용사로 능력 있게 소망스럽게 쓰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남편으로, 아내로, 자녀로 하나님 그 책임을 잘 감당하는 은혜 허락하시고, 또 순종하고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면서 복된 가정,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가정을 이 오월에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가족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예수 믿어 구원에 이르고 주의 일꾼 되는 선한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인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